할머니라고 불러야겠구나.
네, 어서 오십시오.
예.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셔서.
<laughs> 주인 안내도 없이 내가 성큼성큼 들어가지.
어머니.
저 아시겠어요? 제가 대통령입니다. <laughs>
할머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악수 주세요.
악수 한번 하세요.
네. 어머니.
반갑습니다.
아이고, 고마워.
예, 예, 예.
고마워.
네.
이렇게 와서 고맙다고.
<laughs> 예. 며느님 덕분이죠.
우리 저
예, 예. 건강, 예.
아닙니다.
앉아가 앉아졌어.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가 보지요?
네.
예.
아니, 왜 안 죽고 고생이요. 그냥 죽어야 하는데.
<laughs> 그래도, 그래도 착한 아들 며느리 있어서 이렇게, 예.
착하지, 우리 아들 며느리 착해. 엄청 착해.
예.
보복해도 살게가지고. 나 살아서 못좀 살아.
비감하지 마세요. 좋은 아들, 아들 며느리 두셨는데, 그 비감하게 생각하세요?
아, 그래도 그게 아니야.
음, 예. 누구라도 연세가 더 들면 또 건강도 안 좋아지고, 어, 힘들지요.
아이고, 그는 그게 하는데 큰일 났어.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예.
아니요. 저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머니.
<laughs>
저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사, 사과를 잘 드신다고 했어요.
아유,
그래서 사과, 사과를 아주 잘생긴 사과를 <laughs> 제가 사왔습니다.
아이고, 그런 걸 말아. 그렇게 많이 사와.
많이 드십시오. <laughs> 예, 여기
조금만 사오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놓겠습니다. 예.
아휴,
어머니 사과 받았어요. <laughs> 어머니.
<laughs>
그런 걸 많이 사가지고 지나가고 못했나.
예. <laughs> 며, 며느리가 좋으세요?
좋아요. 며느리 혼자 못 살고 또 죽겠어.
<laughs>
며느리 또
내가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방문 간호를 나온다고 그러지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오시면 건강 체크하고, 예, 그러시네요.
네.
며느리는 착해.
예.
내 아들도 착, 착하지만
할머니 복입니다. <laughs> 예, 예.
그게 얼른 죽어야 하는데,
건, 건강하셔야 제일 큰 복인데, 그래도 그 건강하신, 그, 그 몸이야 불편하시더라도 이렇게.
아니, 얼른 며느리 앞에 죽어야, 아, 죽어야 키우지.
예. 자, 예.
아,
이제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에, 바쁜데, 아, 어디서 오셨어?
예. 또 다른 일이 많으니까요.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아, 아이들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응, 아니야. 안녕. 응. 안녕. 응, 니들 내가 누군지 아냐? 대답해 크게. 엄, 엄마를 좀 잘. 우리 사진 한번 찍자야. 예. 그렇게. 응, 니들 일, 일로 이쪽으로. 어, 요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응, 오시고 두 분 같이 안 서도 되지. 옆에 서세요. 네. 음. 얘 학교 몇 학년이야? 음, 공부 잘해? 우리 말 잘하는데 보니까. 어르신이 케이비에스에서 이런 행사를 한다고 해서 이런 기회에 보면 더 좋겠다.
예. 쉽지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알고 오셨습니까, 오늘?
어, 그, 그 지난번에 이제 그 우리나라로 시집 온 사람들, 음, 시집 온 사람들 정책 토론을 한번 했습니다. 그 정책 토론을 하면서 여러 가지 사례 보고를 받고 어떤 그 그런 모임이 있으면 한번 가보고 싶다고 생각해서 마-, 찾고 있는 중인데 마침 케이비에스에서 이런 행사를 한다고 해서 어, 이런 기회에 보면 더 좋겠다 싶어 왔습니다.
예. 아, 예. 그래요.
다리 없는 말이 왜 천리 간다 이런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아무래도 정말 좋은 소식, 특히 우리 필리핀에서 오신 에밀레 씨는 효부로 소문이 나신 분이에요.
예.
그래서 아마 서울 북악산 파란 지붕 아래까지 그 소식이 전해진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예.
이렇게 직접 뵈니까 좀 어떠세요?
아, 너무 떨려요.
예.
떨리다 그러시는데요?
<laughs> 지금 고개도 제대로 못
예.
네.
예.
드시는데요? 예. 그래요. 저쪽에 우리 저
반갑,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에미레 씨뿐만 아니라 저쪽에 저 외국인 며느리들도 오늘 저 대통령 내외분께서 오신다고 하니까 아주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오셨는데, 아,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처음에 들어오면서 보고, 아, 오늘 미인대회 하는 날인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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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명찰도 달고 계시고 하니까요.
예.
예. 이렇게 저 많은 나라에서 온 외국인 며느리들 직접 만나보니까 어떠십니까? 예.
반갑지요, 그냥. 근데 생각보다 다들 이뻐요.
예. <laughs> 예, 아주 저, 아, 그 대통령께서 직접 보고 굉장히 반가워하시는데 덕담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게요.
<laughs> 예. 여러분 힘드시죠? 한국 생활이 그렇죠? 예. 말도 잘 안 통하고 또 생활이 생각했던 것만큼 넉넉하지도 않고 그죠? 힘드신데 그래도 어, 열심히 하세요. 어, 용기 가지세요. 어, 왜냐하면요, 음, 한국이 어, 지금도 좀 좋은 나라지만 계속 발전해 가고요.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고생이 될지라도 여러분의 아이들에겐 정말 좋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 아이들이 정말 그 좋은 세상을 함께 기쁘게 살 수 있도록 어, 정부도 힘쓰고 우리 국민들도 마음을 이렇게 하나로 같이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힘드시더라도요, 희망 가지시고 용기 내세요.
네. 자, 용기를 내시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기저귀를 뗀 지 오래전에 몸 좋은 시어머니, 기저귀 없이 생활조차 힘든 상황.
감동적이네요. 근데 또 뭐 그 말을 더 붙이면 그 우리 효도 같은 것은 우리 한국 사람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 에미레 씨도 어, 똑같이 그렇게 호도, 효도하는 것을 보니까 사람 사는 이치가 다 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 우리 말을 언제 그렇게 배웠는지 너무 정확하게 잘하니까 정말 그 정말 우리 가까운 우리 이웃이 다 됐구나 하는 그런 느낌도 받고 그렇습니다.
효성이 지극하면 왜 돌 위에 꽃이
그 이제 그 티비를 통해서 보고 자주 보고 또 이제 정부 공무원들이 조사해서 한 보고서를 읽고 해서 대강은 알지만 현장에 와서 오늘 이런 게 보니까요, 느낌이 좀 다르네요. 어, 정말 실감이 나고요. 어, 그 이제 잘할 수 있겠구나. 우리가 뭐 잘할 수 있겠구나. 같이 잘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은 좀 더 생기고, 말하자면 이 화면으로 접했을 때보다 좀 더 가까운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이건 그 이 주제하고 관계가 없는데 그 우리가 주택 정책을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농촌 주택 사정이 너무 좋지 않구나.
예.
아, 특히 이렇게 어, 에미레 씨처럼 시부모를 저렇게 어렵게 모셔야 되는 경우에는 뭐 목욕시설이라든지 이, 그 밖에 세탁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가 편리하게 좀 돼 있으면 좀 고생이 덜 될 텐데, 우리가 주택 정책을 농촌 쪽에, 그리고 농촌의 어려운 사람들 주택 정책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도 받았습니다.
음.
우리 외국인 며느리 가정을 위해서 이 정부 차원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나셔, 나서야겠어요.
예. 그 이제 뭐 통계로 보면은 대부분 외국인 며느리들이 집이 좀 가난해요. 예. 그것이 제일 좀 미안하고 어, 가슴이 아프고 그렇습니다.
야, 참 섬세하시고 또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시라는 거를 직접 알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우리
먼저 드십시오. 아,
대통령께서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을, 예, 양고기입니다.
혹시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여기 소스다가 매운 소스다가 튀겨 드시면 돼요.
음, 예. 음,
우즈베키스탄 가서 이거 먹어봤어.
네.
근데 거기서 먹
예. 자, 이쪽은
결혼식 할 때 그냥 오이 가서는 잘 못 먹고요. 결혼식 하든지 외식 할 때. 근데 이거는 다, 다 네, 예.
파티 음식 같은 거죠? 파티 음식 같이.
뭐 우리 불고기 비슷하네.
예, 약간 뭐 야채 불고기 비슷해요.
예. 그죠? 예.
아, 매운
음.
토마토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토마토가요?
<laughs> 네.
예. 근데 한국말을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저요? 아니요, 배웠어요.
결혼, 예, 결혼한 지가 얼마 됐어요?
진짜 맛이 좋네요.
잘 드십니다.
예? 아니, 소고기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이게 한국 소지요?
예, 예.
한국 소니까 한국 소고기 맛있네.
사실 이분들이 결혼하셔서 외국말 배우기가 어렵잖아요.
예.
근데 교재도 없는 상황에서
고추장 찍어갖고
예.
또 오신 분들이 다 그 고장 사투리를 정확하게 하시는 분들도
금방 달라질 겁니다. 우리 방송사들도 나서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런 프로그램 나가고 하면 우리 국민들 생각이 아주 빠르게 열릴 겁니다.
예, 예. 예.
예, 열리고 같이 사, 그 자연스럽게 같이 살 수 있고.
예. 예.